하나님이 그 회복을 은혜로 하신다. 예를 들면 신약시대에 와서 구원은 은혜로 말미암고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게다가 우리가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고 구원의 필요도 알지 못하는 때에 그 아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라면, 굳이 이스라엘의 비참한 역사나 온 인류의 죄악된 역사, 또 각 개인의 인생을 허락하실 필요가 뭐가 있는가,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우리는 잘못을 없었던 것으로 치는 하나님의 행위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은혜는 이렇게 잘못했던 것을 지워버리는, 없었던 것으로 치는, 성경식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그 죄를 등 뒤로 던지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외면해버리시는, 없었던 걸로 치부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해하면 모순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은혜는 사랑에 근거한 하나님의 행위입니다. 없었던 것 같이 지워버리는 것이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적극적으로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은혜가 피상적으로 이해되면 우리의 잘못을 지워버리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에 근거한다면 우리의 잘못을 우리에게 유익으로 만들고 우리에게 그 잘못과 실패가 하나님의 사, 사랑을 담을 만한 어떤, 어떤 정도, 어떤 목표, 어떤 자격을 만드는 행위라는 뜻으로 이해되어야 옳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절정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은 인간 쪽에서는 그러니까 언제나 비명과 경악으로 그 나타납니다. 욥이 시련을 당하고 너무나 정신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반발하는 장면이 칠 장 십칠 절 이하에 나오는데, 하나님 못 견디겠습니다. 난 죽어버리겠습니다. 내가 없어지면 내 고통도 끝이고 주께서도 근심과 걱정을 덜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반항합니다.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 못 견디겠습니다. 난 죽어버리겠습니다. 내가 없어지면 내 고통도 끝이고 주께서도 근심과 걱정을 덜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반항합니다. 없어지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없어지면 모든 것이 끝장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죽을 수 없는 법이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고, 사랑을 받는다면 쉬운 인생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창자를 끓게 하며 피 흘려 땀 흘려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지위와 책임을 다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왜 이런 긴, 긴 갈등과 어떤 난관들을 벗어나야 하는 그 과정을 가져야 하는 것으로 되어 있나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웅대하고 크고 깊고 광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한갓 미물 같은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사랑을 주겠다, 사랑을 받아라, 그리고 나를 사랑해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모든 존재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영광은 사랑을 하는 것이요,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사랑이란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존재의 가장 중심이 되는 핵심된 본질이요 성품이십니다. 그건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